자, 여러분 지금 악몽 스테이지 2 30 여기까지 밀고 있습니다. 이거 보스에 막혔는데 스테이지 3도 되게 빡세다고 사람들이 해가지고 일단 천천히 해야겠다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과금액은 412만원 돌파. 오늘이 6일차죠. 6일차에 이 정도. 그리고 레이드는 파멸 우망은 10단까지 다 클리어를 했고, 강철의 포식자 얘를 10단 완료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 재료 파밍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강화 이런 것도 해야 돼가지고 이거를 한 다음에 좀 이따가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성장 던전도 all 10단 클리어를 완료를 했습니다. 이제 저는 골라 먹으면 된다. 골드 부족하다 25만씩 골드 던전. 솔직히 이거 부족하기는 한 것 같거든요. 한 50만 골드는 줘야지. 아무튼 이렇게까지 다 깼다. 개빡겜 유저죠. 이거 하면서 좀 중요한 사항들 이런 것들이 있었고 후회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내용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일단 느꼈던 거는 희귀 영웅은 이 게임에서 필수다. 진짜 아직도 고민 중인 분들이 있다면 희귀 영웅 제가 지금부터 정리하는 거 무조건 키우세요. 진짜 필수입니다. 없으면 게임이 진행이 안 돼. 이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 루디 2초월입니다. 많이 뽑았죠? 명함 아니에요. 2초월인데 근데 아직까지 에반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성장 던전 이럴 때 루디 안 써요. 웬만하면 거의 에반을 씁니다. 모험에도 방어가 필요하다? 그냥 에반 써요. 얘는 진짜 무조건 키우십시오. 나중에는 루디로 대체가 될 건데 그것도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특히 무소과금 분들은 루디로 대체하는 게 진짜 몇 달 걸릴 수도 있거든요. 개꿀이에요. 무조건 에반. 닥치고 에반. 그리고 유이 같은 경우는 화상 면역 겸 힐러 겸 부활, 얘도 모험, 무한의 탑 이때에도 쓰이고요. 지금 결장에서도 유이를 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부활 때문에. 특히 파멸의 눈동자, 불의 원소 던전. 불의 원소 던전은 공격력 영웅들 진화할 때 필요한 재화 확보를 할 수가 있는 던전입니다. 매우 중요하죠. 그거에 쓰이니까 에반 유이는 무지성으로 일단 키우고 봐도 된다. 그 다음에 레오까지 해가지고 일단 초중반에 무조건 키워도 되는 희귀 영웅이 있다면 이렇게 세 가지라고 저는 봅니다. 레오는 스테이지 진행을 할 때 몬스터가 레오나 특히 크리스, 망할 크리스, 그지 같은 놈. 어떻게든 피통을 다 까도 불사 때문에 죽지를 않아요. 그러면서 즉사를 갈깁니다. 스테이지 진행을 할 때 막히는 것 중에 하나가 크리스, 레오 이런 캐릭들입니다. 그때 레오가 없으면 스테이지 진행이 아예 안 된다. 무한의 탑도 마찬가지. 이거 밀 때에도 걔네들 있으면 레오 육성이 안 되어 있다. 그냥 주차를 해야 돼요. 성장 던전도 레오가 필요하죠. 불의 원소는 공격형, 암흑의 원소는 만능형 이건데 불의 원소, 암흑의 원소 두 개 중요도가 나눠지지가 않아요. 둘 다 초반부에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거 수월하게 하려면 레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는 일단 재화를 써도 되겠다. 진화 해주시고요. 강화 해주시고요. 아이템 착용 해주시고요. 요렇게 내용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에반은 방어력, 유이는 생명력 장비를 주면 된다. 그리고 이 밖에도 절대 갈면 안 되는 희귀 영웅들이 또 있죠. 블랙로즈, 석화 면역 겸 광역딜, 우망 쫄처리 개꿀, 아수라, 포식자, 출혈 면역 카론, 마비 면역 빅토리아, 중독 면역 루시, 감정 면역 클로에, 빈결 면역 풍연, 이런 면역 캐릭들 절대 갈아버리면 안 됩니다. 이거는 게임 끝까지 쓰는 애들이에요. 지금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 애들은. 빛속성 성장 던전용, 다다니트 버프 해제, 조커도 필수입니다. 이거 말고도 정말 다양한 영웅들이 필수예요. 뭐 예를 들자면 나는 세인이 없다, 주피 일단은 키워야 되는데 근데 너무 과한 투자는 금지. 결국 세인 써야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희귀 영웅들 400만원 과금러도 키우니까 무소과금 분들은 그냥 키우셔야 됩니다. 절대 갈아버리면 안 된다. 특히 무소과금 분들은 조합으로 원하는 사성, 제가 말씀드린 것들 있죠? 뭐 풍연, 레오, 에반, 유이 이런 것들은 여기에서 삼성짜리 그냥 쫄짝 완료된 거, 루비 받은 거 그것들 해가지고 에반 유이부터 받고 레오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모험, 무한의 탑 스테이지 덱 어떤 거 추천을 하나요? 제가 하는 덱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96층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바네사 6초월, 제이브 6초월 해가지고 바네사, 제이브 이거 두 개로 쭉 밀고 있습니다. 얘네가 초월이 높고 공격력 세팅이 되니까 버티다가 얘네로 마무리를 한다. 일반적인 덱 구성을 말씀을 드리면 제이브, 모험, 무한의 탑 필수, 리나 또는 유이 이거 필수, 에반 필수, 유이 에반 여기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에이스 레이첼 이게 기본 무소과금 추천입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운 좋게 크리스를 먹었다. 크리스가 패시브 중에 적 한 명 죽을 때마다 공격력이 일정 퍼센트만큼 체력 회복이 있습니다. 모험하고 무한의 탑은 웨이브가 3번까지 나오죠. 쫄몹 처리하면서 생명력 회복이 가능하고 즉사각까지 약소하게나마 노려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기본 베이스고요. 여기에 상황에 따라서 뭐 스파이크, 빈결 이것까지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에이스 대신이에요. 크리스가 없다. 그러면 여기 스파이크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국민덱. 제이브가 없다면 벨리카, 비담 이런 건데 솔직히 제이브는 웬만하면 가져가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다는 생각. 중소과금 분들은 제이브 2초까지는 저는 강력 추천하는 편입니다. 초반부에는 진짜 이것만큼 안정적인 버스 기사, 딜 기사, 기절도 있죠. CC기, 셔틀, 결투장 포함 이만한 캐릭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네사 있다면 여기 저처럼 이렇게 바네사를 넣고 아예 안정적으로 가시면 되게 좋다. 그리고 간헐적으로 몹이 너무 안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에는 세인 잘 키웠다. 간헐적으로 조커식으로 세인 기용을 해가지고 한 마리씩 확정으로 지워 나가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장비 세팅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예를 들자면 제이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추격자, 약점, 공격 확률 이거를 추천을 합니다. 약점 세트의 메인 옵션 치확 이거 하면은 약점 공격 확률, 치명타 확률 이거를 같이 얻을 수 있다. 서브 옵션에는 모든 공격력 이게 있으면 데미지가 겁나 세지겠죠. 또는 선봉장 모든 공격력을 자체를 올리고 여기에 약점 메인 옵, 치확 메인 옵 만약에 이게 나왔다. 그리고 부가 옵션 모든 공격력, 뭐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약점 공격 이렇게 한 두어 개가 붙어있다. 그러면 선봉장 끼셔도 되는 거예요. 이게 정배가 없습니다. 아이템 파밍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추격자냐 선봉장이냐 초반에는 이게 나눠집니다. 세인 레이첼 세팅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몇 번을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레이첼은 치명타가 필요 없는 캐릭, 그래서 약점 공격 확률에 모든 공격력 이거고요. 세인은 자체 치확이 있기 때문에 약점 공격 확률을 올려가지고 한방 고점 이걸로 늘리고 모든 공격력, 또는 세인 레이첼은 같이 쓰죠. 레이첼로 약점 공격, 세인으로는 모든 공격력 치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고점 자체를 기본 딜 자체를 늘리셔도 된다. 보통 모험 모드 진행을 할 때 온몸 비틀기를 하실 건데 막힌다. 유닛들 성급 작업이 뭐 5성, 6성 강화까지 다 되어 있다. 그러면 레이드 템 세팅 문제입니다. 템 세팅이 부족한 거죠. 공격력이랑 치확이랑 약점이랑 이런 거 부족하니까 진행이 안 되는 거고, 그럴 때에는 파멸의 눈동자 7단 반복을 무조건 해야 하는 겁니다. 이거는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쫄짝 대상 영웅들을 다 썼다. 그러면 파멸의 눈동자 7단 쭉 돌리시면 되겠죠. 그게 아니더라도 템 세팅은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게 돼야지 캐릭터도 세지는 거예요. 자, 정리를 하면 장비는 무조건 어떤 세트가 좋다? 그거 아니다. 어떤 템이든 상태창 수치만 좋으면 된다. 여기에 지향점은 캐릭별 버프, 확정 치확 이런 게 있는지, 치확 버프가 있는지 이거를 보고 그게 있다면 치확 신경 쓰지 않고, 펫이 어떤 건지, 델로는 치확, 그러면 치명타 비율을 조금 줄여도 되고, 펫이 리첼 약점 공격 확률이 있으니까 치명타 확률이랑 공격력 이거를 신경을 조금 더 써주면 되고, 파티 버프, 아군 버프 이런 것들이 내 덱 구성에 있는지 이거를 확인을 하시고, 이거를 종합해서 치확은 맥시멈 70% 넘기지 않는 선, 약점 공격 확률 최소한 20% 이상, 현재 시점 기준으로는 모든 공격력 치피 이렇게 일정 수치 붙으면 될 것 같습니다. PVE 기준. 그리고 결투장 세팅이 궁금해요. 지금 대부분 공덱 하실 건데 결투장은 속공 우선입니다. 먼저 선턴을 잡는 게 생각보다 중요하다. 그 다음에 공격 관련 옵션, 치확, 공격력 이런 거 맞추시면 되겠다. 쫄짝 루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열쇠 사야 되나요? 지금 현재까지 결론이 난 거는 14-1 80 루비가 손해가 안 나는 선이라고 합니다. 100루비는 루비 손해를 본대요. 그래서 루비 80개 이걸로 열쇠는 14지부터가 이론상은 맞는데, 근데 열쇠를 구매하지 않으면 쫄짝 못하고 레이드 못하고 쫄자 끝난다고 끝이 아니라 레이드를 하면서 아이템 파밍 누누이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데 그거 못하잖아. 템 세팅이 안 되면 모험 못 밀고 무한의 탑 못 밀고 빡세죠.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후회하는 것. 첫 번째, 과금. 게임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한 달에 과금 금액 맥시멈 200을 생각을 했었는데 412만원 이거 실화냐? 과금 왜 이따위로 했지? 근데 이걸 안 사 시리즈가 너무 많았음. 열쇠 사야 되지, 루비 있어야 되지, 세인 고초월 이런 거 하려면은 영웅 소환권 있어야 되지, 펫 육성하려면 펫 소환권 있어야 되지, 장비 강화 그냥 무지성으로 막 12강 15강 이렇게 질렀거든. 그거 솔직히 좀 많이 후회됩니다. 이 게임 진짜 골드 개부족한 게임이거든요. 이거 강화를 그냥 뭐 옵션 2개짜리 보면 3강 6강 한 다음에 밑에 옵션을 보고 강화를 9강 12강 눌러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아 몰라 12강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닥치고 15강 했다가 골드 개부족. 루비로 몇 번을 샀는지 모르겠습니다. 성장 던전에 골드 10단 입장권 개비싼데 해봤자 25만 골. 골드 아끼세요 웬만하면. 그리고 영웅성장 무지성으로 했던 거 강화하고 막 이렇게 막 했는데 진짜 핵심 캐릭들 이렇게 말씀드린 것들 있죠. 여기 면역 캐릭들이나 이런 것들 스테이지 위주로 하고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 결장 욕심을 조금 줄일걸. 이것저것 해보겠다고 겁나 강화하고 하니까 또 골드 부족. 스킬 성장 강화석 이것도 개부족. 미쳐버리겠네. 에스파다 저는 세인을 6초월 다 했거든요. 세인 6초월 하니까 우망 10단 클리어할 때 에스파다가 당장은 필요하지 않던데 에스파다 괜히 뽑음. 특히 여러분들이 가장 빡치는 경우 중에 하나가 위에 유이, 에반, 레오 이런 것들 육성 자극을 해야 되는데 영웅 합성부터 먼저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게 합성을 하다가 핵심 캐릭들 있죠. 이런 것들 내가 힘겹게 성장 던전 돌아가지고 성장 재화, 진화 재료 이거 수급해가지고 그걸로 5성 만들고 6성을 만들었더니 갑자기 합성해서 핵심 6성이 딱 나온다. 그러면 그 캐릭에 투자한 내 진화 재료, 성장 던전 입장권이 정말 귀한 재료인데 그거 허공으로 다른 거 해줄걸, 이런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부터 하시는 거 진짜 추천. 골드 재화 너무 부족, 성장 재화 부족, 이거 조금 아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다. 토파즈 구매나 이런 것들 뭐 해야 되나요? 저는 세인이 없으면은 세인 정도는 진짜 가장 첫 번째로 사야 되는 게 맞고요. 아일린의 창, 아일린의 갑옷 한 세트 정도는 초반에 사놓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빛나는 스킬 강화석, 전설 알, 운빨 개망겜. 결투장은 다른 거 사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는 빛나는 스킬 강화석, 핵심 전설 유닛, 모소과금 이거 얻기가 정말 힘듭니다. 결투장에서 이거를 수급할 수 있다. 다른 거 사지 마세요. 명예에서는 열쇠, 길드 열쇠 요렇게, 자판은 시간 될 때마다 사시고요. 요렇게 하시면 되고 얘는 80 루비까지는 웬만하면 다 사는 거 추천. 자, 이렇게 내용 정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끝.